허경영 TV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Right now. 그 내 동료의 흉은 좀 보지 마세요. 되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될 사람이 집에서 동료의, 저 동료는 이런 사람이야. 일어나면 나중에 여야 대립할 때 자기 당 후보들이 누가 됐으면 그 무슨 망신이야? 그 당의 표가 달아나. 그래 안 그래? 해당 행위란 말이야. 근데 왜 경선 룰을 정하지 않냐고. 상대 후보에 대해서 비방하는 후보는 무조건 탈락이다. 이런 룰을 정하라 이 말이야. 허경영 나온 그거 한번 띄워봐. 여기 보면 뭐 이재명, 이낙연, 추미, 여당, 야당은 밑에 윤석열, 홍준표, 최재형, 유승민, 안철수, 허경영. 그래 이렇게 나와 있지? 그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왔네. 15대 대선 출마, 17대 대선 출마. 이제 요번에 몇 대요? 20대 대선 출마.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0대 뭐 대선 당선 뭐 이렇게 되겠지. 경력이. <laughs> 근데 잘 봐요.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게 있어. 이렇게 감투 붙은 사람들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뭐 감사원장, 뭐 도지사, 뭐 검찰청 이렇게 감투 붙은 사람들을 요새 사람들이 좀 싫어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국민의힘의 당대표 뽑을 때 감투 붙은 사람 아니지. 대변인 감투 붙은 사람 아니지. 배지 많이 붙은 사람들이 다 떨어졌어. 왜 그랬나? 국민이 감투를 싫어한다. 감투를 이용하고 있다. 감시하는 국민 허경영 같은 새로운 사람이 기어 나와서 정치권 밖에서 인물이 나와야 된다. 제발 이제 정치권 밖에서 뭐가 나와야 이걸 바꾸지. 정치권에 있는 사람이 국회의원들 정신교육대 보낼 수 있나? 홍준표, 최재형, 유승민, 안철수, 허경영 이렇게 나왔죠. 근데 얼굴을 한번 잘 봐. 여러분들이 관상 볼 줄 알지? <laughs> 한 벌에 바람둥이 같이 생긴 사람 하나 있지. <laughs> 팔란봉 같은 사람이 하나 있지. 요 사람 누구야? 요 싱긋이 웃으면서 <laughs> 여자 무슨 썩 이 사람들이 웃는 얼굴이가 요거 좀 웃는 거지, 그? 그래 안 그래? 요 놀란 얼굴이, 요도 웃는 얼굴이네. 그 두 사람이 좀 웃고 나머지는 안 웃지. 심각한 얼굴들을 일부러 제시했나? 자, 그러면 위에 얼굴들 한번 보자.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다섯, 여섯 사람. 그죠? 밑에 자, 이 중에서 잠 내려봐요. 한 사람이 나와. 이 중에서는 한 사람만 나와. 요게 특이한 점이야. 여기는 여라고 해놨어요. 여기는 뭐라고 해놨어요? 올려봐요. 야라고 했는데 야는 한 명이 아니야. 무슨지 알죠? 요 사람이 별도로 나올 수 있고, 요 사람 별도로 나올 수 있고, 요 사람 별도로 나올 수 있고, 요 사람 별도로 나올 수 있지? 그래서 대통령 후보가 숫자가 정해졌지? 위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거의 센 사람들이야. 거기 허경영이를 넣어놨네. 이거 내가 넣은 게 아니잖아, 이거. 그러니까 요 밑에 댓글 한번 보자. 댓글 한번 보자고. 이제 투표하고 있지? 누가 마음에 드나 했더니 잡아요. 이 댓글이 99%가 허경영 이야기야. 허경영 대통령은 우리나라 낙원이 된다. 난 허경영, 나도 허경영. 요즘에는 허경영이 대세인가 보다. 열강이 대통령을 컨트롤할 능력이 없으면 허경영 총재님이 답이다. 대통령은 허경영, 정책도 허경영 최고죠. 아주 애들이 날카로워요. 정책 허경영 맞아 맞아. 또 뭐야? 국민 삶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건 허경영 뿐이던데. 당연 허경영이지. 허경영이 답이다. 허경영. 허경영을 지지하지 않는 자는 댓글을 달질 않아. 나를 왜 여론조사에서 안 넣어주노? 이 정도인데. 잘 봐요. 국민배당금 한번 받아보고 죽어도 죽자. 국민배당금 한번 받고 죽겠대? 이게 진짜 민심이야. 내가 만든 게 아니야, 이게. 자, 이 나라 구국할 자 허경영 대통령 신정시대 연다. 허경영 33 정책으로 대한민국을 살려야 합니다. 허경영이 대통령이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기름 받은 자들은 기름 부었던 자, 허경영의 심판을 받은 만 남았군요. 지금이라도 빨리 도망가요. 뭐 이런 말이지. <laughs> 암세포는 혁명으로 도려내야 한다. 이건 누구 지지자야? 허경영 지지자지. 허경영, 나도 허경영. 대한민국의 선두자 주역으로 이 시대를 위해 하늘에서 준비되고 불로 연단되어 온 허경영에게. 참 우리가 지어내기도 어려운 말들이야. 정말 허경영 20대 대통령, 허경영이 답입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셔야 우리가 산다. 나도 허경영. 얘는 H 기역 영 허경영. 요거는 H Z 피업은 홍준표야, 그지? 결과 궁금하네. 좌파 뽑아도 LH, 우파 뽑아도 LH. 답은 역시 허경영. 아주 <laughs> 그 다음에 당연히 허경영이지 뻔한 질문하노. 크크크 다른 기성정치들 전부 쓰레기 새끼들임. <laughs> 대경영, 대경영. 아, 이름도 멋있네. 대경영. 어? 삼삼정책 허경영 대통령 나라 살린다. 허경영이 답이다. 허경영, 허경영이 답이지. 허경영이 빼고 죄다 부역자 새끼들이노. 원조 맛집 허경영 삼삼정책 집득 해볼 때 되지 않았나? 허경영 대통령 기자. 답 없네, 답 없네. 올려봐. 허경영, 허경영 대통령에 국민이 산다. 당파를 초월해서 허경영으로 간다. 갓 허경영 만세. 올려봐. 기호 1번 허경영. 허경영 지지합니다. 갓 겨영. 허경영 right now. 허경영을 대통령으로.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당건 허경영. 이번에는 인물 보고 선택. 삼삼정책 원조 허경영. 허경영뿐이다. 요즘은 허경영이 대세인가 보다. 오나가나 허경영 이야기가 울려 퍼지니 이미 20대 대통령이 된 것 같기도 하고 모든 것의 1인자가 바로 허경영인가 보다. 허경영이 답이 단갱. 허경영. <laughs> Game over. 다음 대선은 허경영만이 해답이다. 젊은이에게 꿈과 희망이. 기존 정치인은 투표혁명을 통하여 싹 갈아엎어야 나라가 산다. 얼마나 똑똑해 애들이. 다 알고 있어요. 이게 민심이야. 이거 내가 만든 거요? 아니야. 인터넷의 댓글들이야. 허경영 여도 야도 아닌데요. 중산주의 허경영. 제발 기성 정치인들 물러나게 하세요. 물러나가세요. 이제 어떤 정치인도 감당 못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이것도 말 잘한다. 어떤 정치인도 감당할 수 없다. 이제는. 대한민국입니다. 천재적인 인물 허경영에게 한번 맡겨봅시다. 지상낙원 대한민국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믿고 맡겨봅시다. 뻔할 뻔이지. 원조 맛집 허경영 삼삼정책만이 나라와 민족을 반드시 구하고도 남는 거 모르시나? 뭘 물어봐. 차기 20대 때 20대 0이야. 이거 왜 안 나오노? 허경영 대통령 돼야 나라가 산다. 안 되면 망한다. 허경영 후보 삼정책만이 국민의 이 모든 답이 따질 게 없어요. 허경영을 빼고 누구를 지적한 거 있나? 여야에? 한 명도 이름이 없어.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여론이야, 여론. 근데 허경영은 왜 여론조사 안 나오노? 지금 뭐 하고 있노? 언론사들. 아, 이 정도면 나도 여론조사 꼴찌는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아, 맞아 안 맞아요? 나도 찍어볼래. 아는 사람은 이미 다 알고 있음. 허경영이 대세. 진정으로 나라 살리고 싶은 허경영. 나라 망하게 하려면 여야 후보. 아주 애들이 잘하네. 오직 허경영이 희망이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right now. 허경영, 허경영 만세, 허경영 만세. 어서 모시자. 세계 황제로. 허허, 이만한 사람이 조선 팔도에 없어요. 경제를 모르나 세상 이치를 모르나 영원히 해도 우리에게 손해볼 게 없습니다. <laughs> 내가 놀라운 것은 내를 딱 띄우잖아. 그 후보들이 지금 10명이 나왔어. 거기에서 다른 사람 이야기가 없다는 거야. 댓글에. 아예 달지도 않아. 다른 사람들 후보는 전부 허경영 판이야. 이렇게 민심이 돌아가면 뻔한 거 아니야? 국민이 이미 아 저것들 해서는 안 돼. 이제 허경영이 저거 한번 나와야 돼. 요 소리를 지금 돌아다녀. 지금은 저 사람들 경선 중이라 내가 좀 묻혀 있는지 몰라도 경선 중인데 애들이 이렇게 올려서 이거 허경영 아니면 다 죽는다는 사실. 도둑놈들 몰아내자. 참는 것도 한계가 왔다. 진저리 나게 징글징글하다. 맨날 만나면 저거는 집에 장모가 뭐하고 저거는 뭐하고. 야, 장모가 한 게 무슨 지금 어느 때인데 지금 연좌제가 없어진 지가 언제야? 아니 장모나 아버지가 잘못한 게 왜 자식한테 뭐 책임이 있노? 이미 검증이 끝나가지고 다 검증한 건데 그것도 장모를 또 다시 재수사하나? 나는 어느 당 편도 안 들어요. 민주당. 주로 뭐 민주당 편도 많이 들지. 그런데 올바른 말을 해야지. 우리는 어떤 특정 후보의 편을 들면 되나? 정정당당하게 냉정하게 생각해야 돼. 알겠죠? 자, 허경영이 아니면 다 죽는다는 사실. 도둑놈들 몰아내자. 참는 것도 한계가 왔다. 진저리 나게 징글징글하다. 허경영이 희망이다. 허경영이 나라 살린다. 허경영이 나라 살린다. 허경영 답입니다. 당연히 허경영 지지합니다. 올려봐. 끝인가? 와, 따야. 나는 말이야. 뭐 이 아무개 지지한다는 말이 하나도 없노. 이 내 대세를 사람들은 잘 몰라요. 이 젊은이들인지 모르지만은 100% 허경영 이야기야.